정글의 법칙인 통가 첫 번째 생존지 난파선. 바다 한가운데 난파선! 지금은 사람의 손을 떠나 자연의 일부가 된 곳. 이곳이 바로 병만족의 첫 번째 생존지 히토푸아입니다. 천구백 년대 통가 유일의 예인선이었던 히토푸아. 하지만 천구백팔십이 년 불어닥친 쓰나미로 바다 한복판에 좌초되고 말았는데요. 통가에는 견인할 수 있는 장비조차 없어 약 삼십사 년을 이 자리에 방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망망대 바다 한복판에 일여편주 난파선 생존에 도전하게 된 병만족. 과연 이들에게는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니 근데 저기서 어떻게 생존해? 예? 뭐 풀이 없잖아요. 물도 없고. 아무래도 좀 난파된 선이다 보니까 좀 무서운 감도 들고. 그러, 그래서 말도 안 되고 그냥 구경하고 섬으로 넘어갈 줄 알았는데 거기서 생존을 하라고 했었을 때 말, 말이 없어졌어요. 생각도 없어지고 그냥 순간 어, 어떡하지?
진짜 멘붕이었죠. 그게 뭐 녹이 슬어서 구멍이 난 건지 모르겠지만 배 밑에 구멍들이 있었는데 왜, 왜 우리가 출발하기 전에 파상풍 주사를 맞았는지를 그때 알게 됐죠. 근데 아직까지 못 믿겠어. 아.
자, 그러면 이 배로
진짜 무섭겠다. 밤에 되게 힘들겠다. 되게 덥겠다. 피할 수 있는 그늘이 없잖아요. 그늘이 있다 해도 그 녹슨 배 속은 밥솥이죠. 그게 걱정이었어요.
재밌겠다.
자, 그럼 어떻게 수신 확인?
당황스럽다.
지금도 웃고 계시네요.
진짜 왔어.
저기서 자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막 웃으면서 얘기를 했어요. 이 배가 그쪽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대로 기획했구나. 엄청난 기획을 했구나. <laughs> 이번에 굉장히 사활을 걸었구나. 뭐 이런 느낌.
대단하다. 이거 어떻게 이런 데를 찾지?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정글의 법칙을 많이 보지만 이거 이런 선에서 한 건 처음 보거든요. 아, 진짜 대박이구나. 이거 어떻게 아, 이런 데를 찾는 게 신기했어요.
그래, 그래. 말 한마디가 참 중요한 타이밍이네.
그래갖고 파상풍 주사 맞으라고 한 거예요. <laughs> 아니 파상풍 주사 맞으라고 해서.
아니 저거는 파상풍 주사 갖다 안 되는데? 매일 한 병씩 마, 먹어야 되는데 파상풍 그 예방약을?
어머.
야, 우리 빈혈은 없이 가겠다. 철분 제대로 먹겠어.
꿈에 귀신 나타나는 거 아니야, 저 자다가?
우리 오면서
아, 난 상상을 못했어. 나는 솔직히 약간 우스갯소리로 했어.
나도 장난쳤잖아.
아, 네. 그러니까요. 여기 진짜 입 조심해야 돼. 씨가 돼, 씨가 돼.
어.
유나, 보여줘. 바다 하자의 위험. 다?
어? 허리, 허리.
허리 허리.
네. 허리인데 뭐가 무슨 밑에 카페트 깔아놓은 것 같은데?
아! 아, 원래 이렇게 말랑말랑하구나.
어, 허리까지 안 오네. 키가 커서 그렇구나.
어? 야, 이거 너무 깊어. 안 되겠다.
큰일 났네.
손, 손 잡아야 될 거 아니야. 딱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오빠처럼 이렇게 들고 가야 될 것 같아.
중심 잡기 힘들.
유나, 근데 이거 너 백 퍼센트 빠질 것 같은데? 어, 네가 이걸 매주고 그걸 유나를 들고 가라 그래.
아니야, 나 이거 너무 무거워.
이거 좀 무거워.
아, 이거 너무 무거워. 나 진짜 많이 넣었어. 어, 이거 빠진다.
옷, 옷 잠깐만.
야, 진짜 무거워.
이거, 이거.
뭐 이렇게 주렁주렁.
머리 이해해야 되나?
이게 강준이 건데 절대 안 젖도록 제가 진짜 조심해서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줘, 일로 줘. 일로 줘, 오빠가 몇 개.
괜찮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줘봐, 줘봐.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줘, 줘, 줘.
형, 들어주세요.
내가 넘어서 강준이 것 같아 젖을까 봐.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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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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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바닥을 잘 보고 가.
바닥 잘 봐야 돼, 진짜.
강준 고마워.
여기 산호가 뭐 없다.
얼마나
풀이다, 풀.
어. 부드럽지?
아니, 달린, 달린 것만. 미안하네.
야, 나 씨. 설마 설마 했는데 씨, 진짜 난파선이야.
어, 근데 좀 색다른 그림이긴 해요, 오빠.
음.
와, 저런 게 진짜 있다니.
조심하세요.
아니, 근데 저기 어떻게 올라가?
와. 근데 약간 기울어서 잘 때 굴러 떨어질 거 아니야?
뭔가 유령선 같아, 진짜. 올라가는 것도 어떻게 올라가지?
한 바퀴 돌아봐. 어딘가 있을 거야.
아니, 일로 선실 안으로 들어가서 위로 올라가는 게 없을까?
여기 구멍 나 있는 게.
어, 이 구멍으로 들어가서 안에 계단 같은 게 있을 것 같아. 오빠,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래?
한번 봐봐요.
아니, 또 왔는데 어떻게 올라가?
어이구. 오빠,
어?
여기 계단이 아니라 약간 이게 있는데?
막혔어. 야, 거기서 비 오면은 거기서 있어도 되겠다.
아니 오빠 여기 저기 사다리가 있어, 사다리가.
어, 여기 여기. 일로 와. 여기 바로 위 올라갈 수 있어.
어, 여기, 여기가, 여기가 더 나아요.
여기 안 찔리게 조심하고. 여기 올라가다가 미끄러지면 여기 바로 여기 큰일 난다.
아, 가방 한번 받아주라.
어떻게.
어, 괜찮아?
머리 머리 머리.
아, 좀 위험하다, 이거.
다 녹슬어가지고. 어, 조심해야 돼. 어! 조심해!
와!
어! 조심해!
오빠 거의 못 올라가죠, 오빠도.
녹슬어가지고 여기는 위험한 길이야.
어, 어.
어, 그쪽으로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 잘 수가 없겠는데? 어, 근데 이 지붕이 무너질 수도 있을 것 같아.
온통 검붉게 녹이 쓴 선체, 게다가 심각하게 부식되어 있고 부상의 위험까지 도사리고 있는데요. 온전한 곳 하나 없는 이곳에서 과연 생존 자체가 가능할지 병만족 건투를 빕니다.
다들 아직 안 올라온 거지?
우리가 있을 곳은 여기다.
다 얼로, 얼로 갔어? 다른 애들.
일로?
봐봐.
손 조심해요.
여기 길이 뭐가 있는데 여기 들어갈래?
아, 여기 사다리가 있어.
어디? 아,
여기 가까워.
어디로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보고 있어요. 어디가 좋을지. 어? 제가 배에 또 올라타야 되는데 들어가야 하는 구멍조차도 너무 조그만 거예요. 되게 조그맣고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정말 무서웠어요.
어디 있어, 유나야? 유나야!
어? 여, 어, 어! 여, 여기, 여기! 사다리가 있어. 여기, 여기!
그거 한번 들어볼까?
예.
아, 아, 너무 무거울 것 같은데? 근데 일단 인어가 일로 들어올, 아, 여기 구멍이 작다 그랬지? 하나, 둘, 셋. 아, 너무 무거워. 아, 너무 무거워. 응, 응. 오빠, 이쪽으로 사다리 옮기고 있어요. 자, 이걸 그냥 밑으로 내버, 내려버려. 됐다.
됐다!
근데 일로 못 올라, 올라올 수 있겠어?
됐다! 어, 어! 못 들었어.
제가 할게요.
어. 어, 좋다! 와!
<laughs>
아.
아유, 좋다.
네가 있어 좋다. 좋다. <laughs>
파이팅! 잘했어.
형, 누나 가방만 받아주세요.
가방만 받아주세요.
됐어?
으짜.
네, 올라왔어? 빈손 위험하다. 그렇지. 어이구, 잘했어.
아이고야. 으짜짜.
어.
아,
아.
어떻게 올라왔지, 애들이?
팔 내리고.
그, 그 땡겨주는데 올리지는 않아.
아. <laughs> 야, 떨어질까봐.
조타가 잡아주는 줄 알았어. 되게 든든하게 잡고 있는 거야.
오오오! 오! 오! 됐다, 됐다!
아니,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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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한두 번이냐고, 이게.
아, 참으세요, 오빠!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이러지 마. 아, 머리카락 젖어 왜 그래. 난 두 개 꼽아줘.
응.
아, 귀여워. 어, 여기 왕, 왕털 있어요, 오빠. 오빠 일로 와요. 하나 더 내줄게.
야, 왕털.
<laughs>
<laughs>
어?
왕털!
왕털, 옆털.
옆털?
두 털, 옆, 옆에 털. 옆.
어, 새가 된 느낌인데요?
어, 그러니까. 보통 섬이 새들의 고향인 데가 많잖아요. 그래서 새를 상징하는 깃털들을 다 달한 거죠. 우리는 새 됐습니다. 우리는 새 됐습니다.
그건,
응.
화장실.
그건 조금
응.
어, 이거 화장실.
화장실 좋은데?
너무
여기 일단 나무를 구해서, 응, 깔아고 여기, 왜냐면 스태프들한테도 위험해.
응, 깔아야지. 어.
지금 이게 왜냐면 낮에는, 낮에는 우리가 잘 보이니까 괜찮지만 스태프들도 굉장히 위험해요, 밤에.
위에는 뭐 있어요?
응?
유나, 이거 여기 서 있지 마.
응, 조심해서.
보니까 약간 잔부상이 많아질 거야. 여긴 좀 위험해서 웬- 웬만하면 이쪽은 안 가는 게 좋겠어요, 오빠.
여기 위험해. 어, 저기는 다리가 후들거려. 이게 바삭바삭 그러니까 이게.
우와, 깜짝아!
아, 어?
이 새 잡을 수 있겠는데? 근데 부리가 너무 뾰족해.
왜? 뭐가?
까만 새가 하나 있는데
어.
얘 안 날아가네? 사람 왔는데도? 아이고야, 씨.
거기에 뭐 둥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밑에 둥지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잘 보면 있겠어 진짜.
새 둥지 하나 찾아볼까? 이것 봐! 얼마 전에 애기가 부활했나 봐. 이 새알 껍데기가 엄청 많은데, 여기? 새도 있을 것 같은데.
강철 밑에 고기 봐.
여기서는 웬만하면
그래, 저런 거 잡으면 되네. 음, 이 다 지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물고기 집이잖아. 그쵸. 어. 그러니까 이 밑에 물고기가 많을 거야. 우와. 오.
엄청 많아.
저 고기 밤에 가면 잡을 수 있어.
그 고기. 여기도 고기가 있네.
그 낚시하면 되겠는데?
그럼.
그럼 저런 거는 새끼만 안 잡으면 되지 뭐.
여기 이렇게 하는 동안 육지까지 걸어가서 탐사 좀 누군가가 해보고 와라.
갔다 올까?
브라더스 형제 가져갔다.
가다 오죠.
뭐?
야, 일단 뭐가 또 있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뭐 칼이랑 이런 장비 같은 거를 좀
칼이라든지. 응.
음.
갖고 가자.
거기가 더 안전하겠다.
어.
사실 위험한 곳은 그 배예요. 배가 다 녹슬어 있잖아요. 그리고 되게 끝이 날카로워요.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걱정이 됐죠. 우리가 이제 며칠 동안 있으면서 최대한 다치지 않게.
또 아무래도 아이들은 또 워낙에 열정이 넘치다 보니까 조금 조, 조심성도 덜할 것 같고 몸을 사리지 않는 그런 행동들을 하다 보면 좀 어, 어떤 사고로 좀 벌어질지 몰라갖고 저희가 최, 최소의 좀 안전 조치를 한 거죠.
육지 탐사대 한번 갔다 올까요?
육지 다 한번 쫙 네. 갔다 와봐. 그래서 코코넛, 그리고 열매들 뭐 있는지, 그리고 뭐 특이한 열매 신기한 거 보잖아.
네.
일단 무조건 물어봐.
음.
그냥 먹지 말고.
먹지 말고.
어.
따기 전에 물어봐야 아니면
호하고 먹기 전에.
그러니까 먹기 전에.
먹기 전에.
어. 따는 건 상관없는데 먹기 전에.
맛있는 거 많이 갖고 올게.
어!
화이팅!
조심해서! 조심해서 다녀와!
네.
어!
아.
무겁게 와!
저 혼자 오면 되겠네요, 그럼.
아, 그래?
병만족의 안전 책임자로 나선 베테랑 이인조. 순식간에 안전줄을 이용해 난간 설치 완료!
응, 응.
하나, 둘.
응.
하나, 둘.
괜히 힘줘갖고 이렇게 잡고 다니는데 이렇게 할 것 같아.
그래.
우리 완전히 되지.
어.
뾰족한 곳은 야무지게 감싸고 뻥 뚫린 구멍까지 완벽 봉쇄. 금세 황량했던 난파선이 보금자리의 모습을 갖춰갑니다.